실천 역량을 높이는 전문 지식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천의 기초가 되는 지식을 우선 보겠는데요. 개인으로부터 환경에 이르는 폭넓은 삶의 문제를 다루는 학문의 특성상 사회복지 실천 분야에서 활용되는 지식은 대부분 사회과학과 또 인접 학문들의 지식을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미국 사회복지교육협의회에서 제시하고 있는 어, 실천 기술의 지식은 어, 사회복지 실천의 맥락과 대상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교과 내용 속에 사회, 문화, 과학, 역사, 예술, 철학 등 기초 교양 과목을 폭넓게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의 소외계층이 겪는 문제가 발생하는 사회적 맥락을 이해하고 바람직한 사회 변화에 관한 어, 다양한 관점과 또 시각을 기르기 위해서 심리학을 비롯한 사회학, 정치학, 경제학, 인류학 등 기초 사회과학으로부터 얻어지는 지식을 포괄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는 특정 지식에만 의존하거나 한정하기보다는 주어진 개입 상황에 필요한 다양한 지식들을 이해하고 실천의 맥락에 맞게 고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인간 행동과 인간 행동과 발달에 관한 지식이 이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서 어, 이 실무를 이해하는 그런 어, 지식에 해당이 됩니다. 인간이 겪는, 개개인이 겪는 문제를 전문적으로 이해하고 돕기 위해서는 인간의 행동적인 특성을 이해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이라는 교과목을 학습을 하시면서 인간의 어떤 발달 어, 과정상의 이해, 그리고 행동의 특징을 우리 심리학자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어, 그 분류해 놓았고 개념화했는지를 아마 학습을 하셨을 것입니다. 인간의 이 행동적인 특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또 인간이 환경과 어떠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상호작용적인, 상호적인 영향력을 어, 주고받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